안녕하세요. 건아처리 활잡이 연구입니다. 자, 오늘 가지고 나온 활은 이천십구 년형 베어의 어, 중간 가격대 compound bow인, 중간 가격대라고 하긴 좀 그렇고요. 그거보다 약간 하이엔드로 나온 어, 다이버전트라는 제품입니다. 다이버전트 compound bow인데요. 어, 이 제품은 그냥 보시기에도 그렇지만 아주 작게 나왔어요. 이십팔 인치의 축간거리를 가지고 있고요. 그리고 draw length 조정 범위는 이십오 점 오 인치에서, 아, 이, 한번 볼게요. 스펙이 여기 있는데 이십오 점 오 인치에서 삼십 인치까지 조정이 되고요. 어, brace height도 육 인치 반으로 생각보다 이렇게 짧은 brace height는 아니에요. Brace height가 육 인치 반밖에 안 되는데 속도가 삼백삼십팔 에프피에스가 나온다고 합니다. Let-off는 칠십오 퍼센트고요. Mass weight는 삼 점 구 파운드인데 요 그 rest 하나 달아, 달고 derope 하나 달고 해서 무게 실측을 해보니까 사 점 사 파운드 나오더라고요. 그렇게 뭐 무거, 무거운 무게는 아닌 것 같아요. 적당히 딱 들었을 때 어, 이거 왜 이렇게 가볍지? 이런 생각 들 정도의 무게였거든요. 이 rest 무게가 영 점 사 파운드나 나가나 모르겠는데 그 정도는 아닐 것 같아요. 그거보다는 조금 더 나갈 것 같아요. 그거는 뭐 아마 dampener라든지 이런 부수 장비들, 여기 림에 달려있는, 어, 댐퍼라든지 이런 걸 다 제외한 무게가 아마 삼 점 구 파운드가 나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. 지금 제가 들고 있는 활은 칠십 파운드에 이십구 인치 세팅이 되어 있는, 어, 베어의 이천십구 년형 다이버전트입니다. 지금 세팅을 간단하게 잡아봤는데요. 뭐 비행 자체는 아주 예쁘게 지금 세팅이 완료가 된 상태인데, 좀 특이할 점은, 특, 특이할 만한 점은, 어, 하이브리드 cam인데다가 축간이 짧다 보니까 nocking point가 완전히 정센터에는 안 깔려요. 정센터에서 조금 위로 줘야 비행이 예쁘게 나오더라고요. 아, 한번 당겨 쏴볼게요. 지금 속도 측정기도 세팅을 해놨어요. 방금 영상 찍기 전에 이 화살이 되게 가벼운 화살이에요. 삼백 그레인 초반대, 삼백삼십 그레인 요 정도 나가는 화살인데 요거 갖다가 지금 삼백이십구 점 육 에프피에스 찍어놨었거든요. 다시 한번 쏴볼게요. 칠십 파운드인데 드로잉 자체는 쉬운 드로잉은 아니에요. 초반부터 후반까지 꾸준하게 피크를, 어, 찍어주는 그런 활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let-off 이후에는 상당히 괜찮아요. 삼백삼십 점 팔 에프피에스 나오네요. 속도 개빠르죠? 개빠르고 조그매요. 뭐 소음은 그렇게 막 되게 막 완전히 신급으로 조용한 활은 아닌데 그 와중에도 소리에 대해서도 그렇게 뭐 불만 가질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. 어, 킥은 전혀 없고요. 손에 잡고 있는 진동감이라든지 이런 건 전혀 없는데, 어, 모르겠어요. 창 하는 소리가 나는데 그거는 제가 볼 때는 림 saver 하나 껴놓으면 완전히 죽어들지도 몰라요. 어, 되게 마음에 드네요.
활이 상당히 그 <laughs> 이렇게 말하면은 사신 분들한테는 좀 미안한 소리가 될 수도 있는데 그 트라이엑스 같아요. 트라이엑스랑 너무 비슷해요. 사이즈도 그렇고 디자인도 그렇고 발시감이나 속도에 있어서도 빠지지 않는 것이 상당히 좀 매력적인 활이 돼버렸네요. 림폭도 상당히 큰 편이고요. 림 포켓도 어, 스틸로 잘 만들어 놨어요. 그리고 림 힌지 부분도 어, 부품을 따로 넣어서 딱 잡아주게 돼 있고, 지금 보시면은 draw length를 보통 조정하면서 쓰게 되는 부싱 이 부분도 따로 개별적인 파트로 돼 있어요. 어, 이 레스, 보통은 riser에다, 저가형 제품들은 riser에다 구멍을 그냥 뚫어서 그냥 그 박아버리는 형식인데 이거는 따로 있어요. 이렇게 너, 너트가 상당히 괜찮네요. 자, cam 시스템은 rotating 모듈 요거 적용이 돼 있고요. 포스트 따로 받게 돼 있고 위아래는 동일한 방식으로 조정을 할 수 있도록 돼 있습니다. 그리고 린 보시면은 린 지금 여기 보시, 보실래나 모르겠는데 린도 상당히 좀 깔끔하게 나왔어요. 심 조정이라든지 뭐 따로 안 해줬는데 아래쪽 캠이 상당히 올곧게 어, 세팅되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고급 제품에나 쓰이는 요 힌지 가이드, 힌지 가이드 되어 있고요. 어, 상당히 좀 되게 매력적이네요. 이 synthetic, synthetic 손잡이도 평평하게 제 맘에 들게 나왔어요. 딱 각이 좋아요. 음, 파지했을 때 너무 앞으로 숙이는 그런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리고 dampener는 일반적으로 그냥, 어, 좌우 조정하고 앞뒤 조정이 조금 가능하도록 돼 있고요. 그리고 그 riser 자체는 상당히 두툼하게 나왔어요. 이게 riser가 이렇게 두꺼운데도 무게가 그렇게 많이 안 나가요, 생각보다. 특이할 만한 점은 뭐 그 정도가 될 것 같고요. 작고 빠르고 똑똑한 활, 잘 맞는 활 찾, 찾으신다면은 어, 추천드릴 만할 것 같아요, 이 활은. 뭐 어디서 소리가 나는데? 안녕하세요. 예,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다이버전트 많이 사세요. 좋아요.